주산전야 역전이 시작되죠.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딴뜨먹어줍니다. 자, 월봉에서 어, 눌러주는 어, 요런 점에서 어, CJ제일제당 정말 어떤 인류 문명은 스트레스 덩어리죠. 어, 스트레스 받으면 당 땡긴다. 당 땡기면 CJ제일제당 뭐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뭐 어, 굉장한 어떤 기업이에요. 이런 기업을 좀 장기 투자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자, 씨제이씨푸드 최근 매출액 대비 구십 퍼센트 공급 계약을 체결한 어, 요런 부분도 엄청나네 보면. 어, 그래서 자, 씨제이씨푸드가 매출액 구십 퍼센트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씨제이씨푸드가 전일 대비 십팔 점 오일 퍼센트, 그래서 삼천이백팔십 원, 어, 요런 점에서 상승 배경에 씨제이제일제당과 천사백칠십이억 원 규모의 상품 공급 계약을 맺은 것으로 꼽히는 어, 요런 부분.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 대비 구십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런 어떤 어, 부분이 있겠죠, 보면. 예, 그런 부분에서 천사백칠십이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한 어, 요런 부분. 어, 그래서 어, 보면 씨제이씨푸드가 장초반의 강세에 대한 모습. 그래서 씨제이제일제당과 천사백칠십이억 규모의 상품 공급 계약을 맺었던, 그래서 최근 매출액 대비 구십 점 팔 퍼센트에 대한 어, 요런 어떤 부분. 그래서 어, 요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요 점에서 코스피에 대한 부분의 하단과 하단이죠, 보면. 어, 요런 어떤 하단에 대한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또 올려주다가 살짝 어, 거기서 뭐, 어, 굉장히 좀 세게 올라가는 에, 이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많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호실적에 대한 부분 삼 분기 호실적 전망에 그래서 씨제이제일제당이 음, 올해 이 분기에도 삼 분기에 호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에, 그런 어떤 점을 또 어, 많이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삼 분기 양호한 실적을 실현하는, 그래서 어, 씨제이제일제당이 삼 분기 예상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사, 그래서 칠조 오천육백팔십삼억 원, 그래서 예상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오천백삼십억 원이라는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이 분기에도 삼 분기에도 호실적에 대한 전망, 이런 부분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또 어, 강력하게 좀 좋은 모습, 어, 이런 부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가공식품 매출이 판가 인상과 어, 전략 어, 제품 어, 점유율 상승이 지속되면서 전년 대비 두 자릿수의 증가가 이렇게, 이렇게 계속된 오, 요런 부분. 그래서 바이오소닉은 최근 아미노산 판가 하락 감안 시 전분기 대비 감소가 불가피하겠으나 전년 대비 증익 흐름이 이어질 것이라는 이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이렇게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외국인도 이렇게 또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에 기관도 잡아주고 있고, 어, 금융투자에 대한 부분과 보험과 투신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이 또 이렇게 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기업은 또 장기 투자하면 이게 복리 효과를 어마어마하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에, 상장되고 어, 이런 뭐 이게 재상장된 거죠, 보면. 그래서 어, 자, 이천십육 년 삼십팔만 이천 원. 뭐 그 가격이 그 가격이네, 보면. 어, 그런데 이 코로나 여파 때 굉장히 쌌죠, 보면. 야, 코로나 여파 이후에 주가가 뭐 이렇게 갔으니까 보면. 음, 참 어, 대단한 어, 그런 어떤 어, 부분은 또 있습니다. 어. 자, 보면 어, 쇼이치 형이 얘기한 어, 요 점을 보면요. 자, 지적 생활은 어, 인간의 영혼에 새겨진 본래적인 욕망이다. 오, 그렇죠. 어, 지적 생활은 인간의 영혼에, 영혼에 새겨진 본래적인 욕망이 되는 어, 그런 어떤 부분도 있죠. 어, 그리고 자, 짤리 멍거 형이 얘기했던 요점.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상당한 열의를 가졌다. 나는 페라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어, 독립을 원했다. 나는 절실히 그것을 원한다. 어, 저도 그것을 원하는데 에, 정말 어떤 그 주식 투자가 이게 그 또 쉽지만은 않습니다. 음. 예, 쉽지만은 않지만 에, 나의 길, 예, 정말 어떤 어, 하나하나씩 이렇게 음, 나의 원칙대로 어, 해나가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래서 어, 좋은 기업을 항상 그 좀 멀리 보면서 좀 장기 투자하는 습관이 예, 또 상당히 중요한 어, 그런 어떤 포커스가 된다라는 어, 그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어, 월봉에서 어, 눌려주고 있고요. 어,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에, 사십구만 팔천오백 원에서 굉장히 어떤 어, 요런 어떤 하단선, 어, 여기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이 이게 많이 이렇게 그 올라갈 수 있지. 어, 그래서 따박따박 돈 잘 벌고 하니까 씨제이 제일제당도 좋지만 씨제이 우선주도 좋습니다. 음, 씨제이 우선주도 좋은. 그래서 좋은 기업을 장기 투자하면 어, 결국에는 또 돈을 버는 어, 그런 어떤 어, 순간들이 또 오죠. 어, 그리고 어, 마음을 좀 이렇게 마음이 부자가 돼야 되겠죠. 어, 그리고 자, 사람들이 낙담하여 매도할 때, 사람들이 낙담하여 어, 매도할 때 사고, 그렇죠. 사람들이 낙담하면서 어, 좋은 기업을 팔 때 예, 그럴 때 오히려 더 담아가야죠. 사람들이 탐욕스럽게 매수할 때는 파는 것은 불굴의 용기를 필요로 하지만 최고의 보상을 준다. 오, 그렇죠. 그리고 항상 그, 어, 이런 어떤 부분, 자, 강한 확신이 필요해요. 어, 그리고 자 보면 지초와 난초는 어, 깊은 숲에서 자라니 사람이 없어도 꽃을 피우며 군자는 덕을 닦아도 어, 돌을 세우며 공공하다고 절개를 바꾸지 않는다. 어, 공자형. 정말 어떤 군자는 공궁에 지, 에, 공궁해지면 어, 지키려고 하고 소인은 공궁해지면 에, 곧 넘친다고 하죠. 어, 하지만 우리는 공궁함, 힘듦을 어, 이겨내면 그런 어떤 마음을 또 에, 가져야 하는 그런 게 또 어, 굉장히 또 중요한 어, 포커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자 보면 관계사의 관계사 현상에 대한 부분에서 어, 부분, 그래서 씨제이 생물자원과 씨제이 엠디원, 어, 원지 뭐 이렇게 쫙 이렇게 되죠. 보면 어, 결국에는 어, 이런 어떤 부분에서 자 보면 씨제이 제일제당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내려온 사십구만 팔천오백 원에 대한 부분에서 굉장히 내려왔고요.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에 힘을 굉장히 어떤 또 이렇게 좀 많이 모아준 이 부분 되겠죠. 그러면서 어, 그러면서 어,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세게 터져주면서 주가가 오르는, 그래서 십사만 팔천 원에서 굉장히 시세가 나왔고요. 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좀 눌려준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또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서 어, 시세의 분출이 강하게 일어나는 어, 이런 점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